자, 질문 없죠, 얘들아?
네.
자, 좋아요. 161페이지 슬기에게 김유주 학생이 쓴 편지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언제나 그렇듯이 이제 분홍색 쏟아놓은 포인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는 편지글이야. 누구한테 편지 쓰는 글. 주제, 전학 간 친구인 슬기를 그리워한대요. 그리고 특징 보면 속담, 관용구, 명언, 참신한 표현 등을 통해 다양한 표현을 활용해줬어요. 자, 다음 슬기에 대한 그리움, 고마움을 솔직하게 표현해줬다는 게 특징이다. 자, 좋아요. 밑에 보면 글에 쓰인 다양한 표현이 나와 있어요. 자, 참새가 방앗간을 그저 지나랴 이런 속담이랑 비행기를 태우다, 관용구, <clears throat> 명언도 나오고 참신한 표현도 나와요. 우리 조금 이따가 글 보면서 자세한 뜻 알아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편지를 쓴 까닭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고마움, 그리움을 표현하고 두 번째는 우리 여름방학 때 만날 수 있다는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함이에요. 자, 편지에 드러난 슬기의 모습은요, 적극적이고 마음이 착한 친구입니다. 오케이? 자, 좋아요. 그러면 서두 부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슬기에게라고 했어. 자, 지금 이 글을 쓴 사람은요, 이것을 볼 사람을 뭐라고 부르고 있어? 슬기라는 호칭을 사용해줬지, 그치? 거기 슬기에게 밑줄 치시고요. 호칭이라고 써줄게요. 그 사람을 부를 때 어떻게 부르는지. 호칭. 우린 이걸 통해 뭘 알 수 있냐면 이 글이 편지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 그치? 편지글임을 알려줌. 이 글이 편지 그림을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슬기야 잘 지내니? 라고서 첫인사를 하고 있어. 안부를 물어보는 그런 첫인사를 하고 있죠. 자, 얘들아, 편지글은요, 일정한 형식이 조금씩 존재해요. 그쵸? <clears throat> 누구에게, 그리고 마지막에 누구로부터, 누구 올림 이런 것도 있고, 처음에 이제 안녕 이런 말로 안부로 시작하는 말, 그다음 마지막에는 뭐 잘 있어 또 쓸게 이런 마지막 말도 있고요. 그쵸? 그래서 두 번째 슬기야 잘 지내니 이 부분에서는요, 첫인사를 통해서 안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인사, 안부 인사를 하고 있어. 자, 네가 전학 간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아주 오랫동안 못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참새가 방앗간을 그저 지나치지 않듯이 우리는 하굣길에 늘 떡볶이 가게에 들렀었잖아. 자, 봐봐. 지금 바로 뒤에 보면 하굣길에 떡볶이 가게를 늘 들렸다는 얘기를 했어. 자, 그럼 앞에 나와 있는 참새가 방앗간을 그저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뜻은 뭐인 것 같아, 정우야? 어떤 뜻인 것 같아?
전화.
어?
전화.
전화?
전화.
전화? 어, 전화의 뜻인 것 같아. 은송이는?
살짝 그냥 비유?
우리가 그렇지. 비유적인 표현이 이거 속담이거든? 어떤 뜻이냐면 참새는 있잖아. 자기가 좋아하는 먹을 것이 있는 방앗간을 무조건 들리겠지. 그치? 우리도요, 떡볶이를 좋아했기 때문에 떡볶이집 앞에 가면 무조건 들렸다는 것을 속담을 활용해서 표현해 준 것 같네요. 이해 가십니까? 자, 좋아요. 거기 속담에 밑줄 쳐져 있을 거야. 거기에다가 두 사람이 떡볶이 가게를 자주 들렸다는 것을 표현했다고 볼 수 있죠. 그쵸? 속담을 활용해줬어. 두 사람이 떡볶이 가게를 자주 들렸음을 표현해줬어. 자, 계속 갑니다. 우리는 하굣길에 계속 들렀었잖아. 그 가게 앞을 나 혼자 지날 때마다 참회가 된 것 같다. 너 없이 나 혼자라 참 외롭거든. 자, 이거 봐봐. 이거 우리 친구들한테 쓰면 아재 개그라고 욕먹어요. 그쵸? 자, 지금 참 외롭다의 앞글자를 타서 참회가 된 것 같아. 이렇게 말장난 해줬죠? 그쵸? 우린 여기서 이것을 참신한 표현이라고 표현해 줄 겁니다. 알겠죠? A 부분에 밑줄 쳐져 있는데 쓸게요. 참신한 표현. <clears throat> 참 외롭다. 따위 앞에 말을 따서 참신하게 표현함. 이게 참신한가 본데? 너네 어때? 뻔하잖아, 그치? 재미없지? 얘는 재밌나봐, 그죠? <laughs> 자, 좋습니다. 핵심 포인트 정리하고 갈게요. 글에 쓰인 표현 두 가지 나왔습니다. 먼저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랴 하면서 물어보고 끝나는 거, 이거 뭐라 그랬지? 속담이라고 했어요. 속담, 그치? 아, 속담 활용해줬고요. <clears throat> 좋아하는 곳을 그대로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의미의 속담을 활용해서 두 사람이 떡볶이 가게를 자주 들렸다는 것을 표현해줬지. 자, 그 다음에 참신한 표현 나와 있어요. 참회가 된 것 같아. 참 외롭거든. 그쵸? 그 슬기가 전학 가서 참 외롭다는 것을 앞 글자를 따서 뭐가 된 것 같다고 표현했어, 정우야?
그렇지, 참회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네요. 참회가 된 것 같다고 표현해 줬어요. 자, 좋습니다. 그럼 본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나문단. 솔직히 네가 이사 간다는 말을 처음 했을 때에도, 종례 시간에 마지막 인사를 했을 때에도 나는 네가 전학을 간다는 것이 사실인가 싶었어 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얘는 지금 슬기가 전학 갈 때 자신의 속마음, 심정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지? 얘의 심정은 어땠어? 믿겨 안 믿겨? 믿기지가 않았어. 실감이 나지 않았죠. 그쵸? 그 부분 정리해서 써줄게요. 처음부터 사실인가 싶었어. 거기까지 밑줄 치시고요. 슬기가 전학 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의 심정. 어떻다? 실감이 나지 않는다. 실감이 나지 않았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학교 가자는 너의 문자가 오지 않았을 때 너와 함께 다닐 수 없다는 게 그제야 실감나면서 너무 섭섭하고 속상하더라 하면서 이거는 언제야? 전학을 간 뒤에의 심정이지, 그치? 거기 부분 밑줄 쳐져 있는 부분에 쓸게요. 슬기가 전학 간 뒤에의 심정. 이때부터 섭섭하고 속상한 그런 마음이었대요. 그죠? 자, 계속 갑니다. 며칠 전 네가 블로그에 올린 사진을 보았어. 반대학 농구대회에서 역전골을 넣었더라. 새 친구도 많이 사귀고 잘 지내는 것 같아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자, 얘들아, 지금 여기서 슬기의 블로그를 보고 든 글쓴이의 생각이지, 그치? 어땠대? 다행스러웠대, 그치? 거기 밑줄 치자. 새 친구도 많이 사귀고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clears throat> 자, 슬기의 블로그를 보고 본 글쓴이의 마음, 본 글쓴이의 마음으로 씁시다. 어땠다? 첫 번째, 다행스러웠다. 친구를 잘 사귄 것 같아서 다행스러워. 그죠?
자, 한편으로는 너와 함께했던 학교 생활이 생각나서 네가 더 그리워지더라. 자, 두 번째만 한번 보겠어. 그리워졌대, 그치? 너와 함께했던 학교 생활이 생각나서 네가 더 그리워지더라. 슬기 블로그를 본 글쓴이의 마음 두 번째입니다. 그리워짐. 자, 반 친구들도 모두 너를 그리워해. 큰 목소리로 응원 구호를 외치며 축구를 하던 네가 없으니. 자, 평소 슬기의 모습이 어떤 것 같아? 축구를 되게 좋아했던 친구인 것 같아. 그쵸? 거기 밑줄 칠게요. 큰 소리로 응원 구호를 외치며 축구를 하던 밑줄 치시고 평소 슬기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 축구를 좋아함. 축구를 좋아했어. 자, 그럼 네가 없으니 반대항 축구 경기도 김 빠진 탄산음료 같다고 하더라. 볼게요. 김 빠진 탄산음료 어때? 맛있어? 맛없어? 맛없어, 그치? 그러니까 재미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다고 표현한 거야. 이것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참신한 표현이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그쵸? 김 빠진 탄산음료 같다고 하더라. 밑줄 치고요. <clears throat> 슬기가 없어서 허전함을 김 빠진 탄산에 비유해줬어. 참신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속담 활용이랑 참신한 참회, 그쵸? 그리고 탄산음료, 김 빠진 탄산음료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네요. 자, 진행을 맡았던 네가 없어서일까? 반에서 생일 축하 행사를 해도 예전만큼 재밌지는 않아. 흥부자라고 불렀던 네가 흥부자 어때? 되게 유쾌하고 재미있는 그런 모습을 뜻하죠? 평소 슬기의 모습 두 번째입니다. 평소 슬기의 모습 두 번째는 유쾌하고 재미있음. 유쾌하고 재미있는 슬기의 모습.
자, 흥부자라고 불렸던 네가 얼마나 유쾌하고 재미있는 친구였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 진심이야. 비행기 태우려고 하는 말이 아닌 것을 알지. 자, 비행기 태우려고 밑줄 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쳐져 있네요. 자, 그러니까 나는 지금 너를 띄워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너를 진심으로 칭찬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네요. 그쵸? 정리할게요. 관용구를 활용하여 진심으로 칭찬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관용구를 활용하여 진심으로 칭찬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넘길게요. 162페이지고요. <clears throat> 기억나? 이번 봄에 내가 다리를 심하게 다쳐서 한동안 목발을 짚고 다녀야 했잖아. 그때 너는 나의 그림자처럼 늘 곁에 있었어. 이동 수업이 있을 때는 짐을 들어주고 점심시간에는 식판을 대신 들어주었지. 어때? 평소에 슬기의 모습이 엄청 착하고 배려심 깊은 모습인 걸 알 수 있죠? 자, 여기 밑줄 칠게요. 이동 수업이 있을 때는 짐을 들어주고 점심시간에는 식판을 대신 들어줬지. 자, 평소 슬기의 모습 세 번째입니다. 배려심이 깊음. 배려심이 깊음. 자, 계속 갑니다. 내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 나를 돕느라 고생하는 너에게 너무 미안해서 정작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 하지만 넌 내 마음을 눈치채고 얼른 나와서 떡볶이나 사라며 크게 웃었잖아. 그런 너를 보면서 나도 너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어. 언제나 곁에서 나를 지켜주던 너에게 못했던 말을 이제야 전해. 정말 고마웠어. 결국엔 글쓴이의 마음은 뭐였다? 정말 고마웠어. 그쵸? 고마웠어 밑줄 치시고요. 글쓴이의 마음. 어떻다? 고마움. 슬기에게 매우 고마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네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핵심 포인트 보도록 할게요. 글에 쓰인 표현, 김 빠진 탄산음료 같다. 슬기가 없으니까 허전하다. 그쵸? 자, 그리고 흥이 많은 친구를 뭐라고 표현해줬지? 흥부자라고 표현해줬었죠? 그쵸? 흥이 많은 친구를 흥부자라고 표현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관용구는 비행기 태우다라는 관용구가 나왔고요. 남을 지나치게 칭찬하거나 높이 추어 올려주다의 의미의 관용구를 활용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진심으로 뭐 하는 말을 강조한 거야, 정우야? 나는 너에게 진심으로 뭐 하고 있어? 그렇지, 칭찬하고 있죠. 진심으로 칭찬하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이제 말미에요. 끝부분이라는 거죠. 그쵸? 자, 갑니다. 내 소중한 친구야. <clears throat> 잠깐만, 나 혹시 이거 꺼졌니? 찍히고 있어?
네.
찍히고 있어? 자, 내 소중한 친구야. 네가 전학을 가고 나니 수영장에 다닐 수도 없고 축제 때 함께 공연도 할 수 없게 되어 너무 슬프다 하면서 글쓴이의 마음이 어때? 슬기랑 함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쵸? 처음부터 슬프다까지 묶을게요. 글쓴이의 마음 어떠냐면 슬기와 함께하지 못해 슬픔. 슬기와 함께하지 못해서 슬픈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 그쵸? 보이나? 안 보일 것 같네. 슬기랑 함께할 수 없어서 슬픈 마음. 자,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번 여름방학에 내가 너희 집에 놀러가는 것을 엄마께서 허락하셨다는 거야. 한 시간의 대화가 50통의 편지보다 낫다라는 말도 있듯이 너와 빨리 만나 얼굴을 보며 수다를 떨고 싶다. 자, 얘들아, 이거는 뭘까? 명언이야, 명언. 그치? 명언을 직접 와서 썼어요. 근데 다른 곳에 있는 말을 가지고 와서 썼잖아. 그거 뭐라고 하지? 이음, 이음. 뭐라고 하죠? 다른 곳에 있는 것을 가지고 와서 쓰다. 다른 사람의 말을 빌려와서 쓰다. 인용이라고 하죠. 그쵸? 자, 명언을 인용해서 명언을 인용하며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누는 즐거움을 표현해줬지. 50통의 편지보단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게 훨씬 좋잖아요. 그쵸? 그런 종류의 명언입니다.
자, 이런 말도 있듯이 너와 빨리 만나 얼굴을 보며 수다 떨고 싶다. 얼른 여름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서 말미에 써줬네. 결국 정우야, 이 편지 쓴 거 이유가 뭐야? 고맙다고 일단 말했어. 그치? 그리고 나 여름방학 때 너네 집 갈 거야. 이거 말하려고 편지 쓴 거거든. 그쵸? 거기 옆에 좋겠어 옆에 화살표하고 쓸게요. 편지를 쓴 까닭. 여름방학에 놀러 갈 수 있음을 알리기 위함. 여름방학에 놀러 갈 수 있음을 알리기 위함의 목적이 있었네요. 그쵸? 자, 보고 싶다 친구야 마무리 인사해줬고요. 2000 땡땡 0 땡땡 0 땡땡 1 지금 편지를 쓴 날짜 써줬어요. 그쵸? 난 마지막에 누구 보내는 사람 친구 유주가. 그쵸? 자, 좋습니다. 핵심 포인트 정리할게요. 자, 글에 쓰인 표현 명언. 그쵸? 한 시간의 대화가 50통의 편지보다 훨씬 낫다. 그쵸? 명언. 자, 이 명언은요, 프랑스의 서간문 작가의 세빈의 말로요, 멀리 떨어져 많은 편지를 주고받는 것보다 잠깐 만나서 나누는 대화가 더 좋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명언이네요. 자, 글쓴이가 편지를 쓴 까닭 나와 있죠. 슬기에 대한 그리움, 고마움 표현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여름방학에 슬기네 집에 놀러 갈 수 있음을 알리기 위해서. 놀러 갈 수 있음을 알리기 위해서. 자, 좋습니다. 163페이지 볼게요. 너무 쉬웠지, 얘들아? 그죠? 갈래 뭐였어, 정우야? 갈래.
편지.
그렇지. 편지글. 편지글. 주제 슬기 그리워했고요. 속담, 관용구, 명언, 참신한 표현 다양하게 활용해줬고요. 그리움과 고마움을 솔직하게 표현해줬습니다. 자, 글의 짜임. 서두에는 당연히 안부를 물었어. 그치? 그리고 본문에 슬기에 대한 뭐를 전했어, 은송아?
그리움.
그렇지. 그리움과 고마움을 전해줬죠. 자, 글에 쓰인 다양한 표현 보면요. 속담, 참새가 방앗간을 그저 지나리야. 무슨 뜻이었어? 좋아하는 곳은 그대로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뜻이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비행기를 태우다는 뭐라고 한다고 정우야 이런 거? 그렇지. 관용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남을 지나치게 칭찬하거나 높이 추어 올려주다라는 의미의 관용구를 활용해서 진심으로 칭찬한다고 이것을 강조해준 거지.
자, 마지막 명언입니다. 한 시간의 대화가 50통의 편지보다 낫다. 그치? 멀리서 편지 주고받는 것보다 만나는 게 낫다. 그 뜻이었죠. 자, 좋아. 밑에 참신한 표현 세 가지 나왔는데요. 처음에 참의 드립 있잖아요. 그쵸? 참의 드립을 통해서 외로움을 표현해줬지. <clears throat> 외로움을 표현해줬다. 자, 그 다음에 탄산음료긴 탄산음료인데 어떤 탄산음료? 김 빠진 탄산음료. 맛없잖아요. 그쵸? 재미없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흥이 많은 친구 뭐라고 표현해줬습니까? 흥부자라고 표현해줬네요. 자, 그리고 까닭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였어요. 그리움, 고마운 표현, 그리고 너네 집에 놀러 갈 거야. 그쵸? 자, 좋습니다.